경상북도 의회, 경상 그러니까 경북의회예요.
네.
의회 건설 소방위 소속의 도의원들, 어, 의원들이 아니에요.
네. 네, 네. 네.
이분들이 불시에 도내 소방 그 이 출동 상황, 출동 태세를 한번 점검해 보자.
네. 네.
아, 이런 생각을 하고 논두렁에다가 고의로 불을 질러요.
일부러요?
예, 일부러.
네.
그리고는 자기들이 일일구에다 신고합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서 지켜봐요.
네.
소방관들이 어, 출동하는 시간도 재고.
아, 네.
자, 에, 십팔 일 날 오후 네 시, 세 시 삼십, 사십 분이에요.
네.
어, 상주시, 상주시 화산동에 있는 한 논두렁에서 화재가 발생했다는 신고가 이제 일일구로 접수가 되죠.
네.
어, 그리고 또 거기가 보면은 그 상주시 농협 쌀조합 공동사업 법인 앞이래요. 그 논두렁에서 난다고 그러면 심각하잖아요.
어, 예. 큰일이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아마 소방관들이 펌프차 두 대를 출동을 시켰고, 그 중에 한 대는 팔 분 만에 현장에 도착했고, 갔더니 현장에 <laughs> 지푸라기 막 그 영상 있습니까?
네. 네. 집.
한번 보여주시죠.
네. 아, 저기.
어, 저기 나오네요. 여기 상주 농협법인 건물 앞에 연기가 나가지고요.
예, 예.
저희 도의원이 하는 요게 출동했어요.
아, 저기 가져가네요.
요거 났습니다. 요거.
저기 길가에?
예, 지푸라기 놓고 불 지른 겁니다.
아.
그리고 신고한 겁니다.
네네.
그러니까 저기
도착해보니까 또 <laughs> 의원.
진화는 십 초 걸렸죠.
그렇죠. 뭐, 요만한, 요만한 건데.
발로 밟아도 꺼져요.
예, 예, 예.
예, 십 초 걸렸습니다. 그 가보니까 현장에 도의원들이 나와 있어요.
음. 네.
자기들 딴에는 소방대원이 오니까, 아, 어, 우리 도의원인데, 어, 신속하게 출동했네. 어, 진압도 잘했네. 훌륭했어. 그러면서 악수를 착 했어요. 그 악수 손 잡을 때 그 기분 진짜 엿 같았을 것 같아, 내가 생각.
그러니까요. 예.
에이, 나 같으면 악수 안 해요, 그거.
음. 아, 이거는
아유, 정말. 그러면서, 어, 이 내용을 서장님께도 보고하라고 요청하면서 현장을 떠났대요.
자기네들이 이렇게 했다고?
음, 해놓고, 예. 그러니까 이제 이 행태 보고 소방 그 저 공무원 노조가 있거든요.
네네.
여기서 강력하게 반발했죠. 어?
그렇죠. 음.
도의원들의 갑질과 이건 권한 남용이다.
예, 예.
어, 이렇게 이제 얘기했는데 이거는 정말, 정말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음.
아무리 그래도 이건 정말 아닌 것 같습니다.
요런, 요런 방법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이거는 현장에 출동했던 그 소방관들도 정말 그 굴욕감 느껴요.
너무 자존심 상하고, 예, 예.
자존심 상하고 굴욕감 느낄 겁니다.
내가 지금 무엇을 위해서 <laughs> 지금 이렇게 일을 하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드셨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뭐, 어, 그 전에 이제 뭐 소방 출동이라든지 뭐 이런 게 조금 미진한 부분이 있어서 점검할 필요가 있었다고 얘기는 하지만 그래도 점검하는 방식은 이건 명백히 잘못된 겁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꼭 점검할 필요가 있었냐고요.
예, 이거는 아닙니다. 이거는 에, 그 시간에 그러면 진짜로 불나가지고 신고 들어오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요. 어떻게 할 거예요? 예.
이거는 안전점검을 도모하기는커녕 오히려 위험을 초래하는 그런 행위거든요.
맞아요. 예.
정말 두 번 얘기하지만 그 그래놓고 현장 출동했더니 어 그래 어, 그 쭉 나타났네, 우리 도의원인데 말이야.
잘했네. 아, 그러 이래 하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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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아이, 그 출동 시간도 아주 양호하네. 어, 잘하네. 어, 어, 고생했어요. 손 내미는데 그 손 잡고 싶었겠어요?
가요. 응, 응. 그럼요. 이거 무슨
어, 그냥 확 꺾기를 해버리지.
<laughs> 거기를
우두둑 소리 나게. 에휴.
이거는 정말
진짜 이런 진짜 이거 이 도의원들 갑질이고 권한남용이란 말 이거 정말 충분히 와서 탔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우리 사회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거 이건 정말 아니에요. 너무 굴욕적이잖아요, 이거.
아, 예, 너무 이건 아닌 것.
어? 아무리 좋은 뜻과 의미를 가지고 이랬을지 몰라도 이거는 결코 이게 그저 주민들을 위한 그런 그 어떤 도정 활동은 아닙니다, 이건.
맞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교수님, 물론 뭐 작게 아주 작게 불을 냈지만 지금 건조한 철이잖아요.
음, 음.
겨울, 가을에서 겨울 넘어가는.
그러니까요. 그 옆으로 붙었으면 어떡해요, 진짜.
만약에 바람 불어갖고 뭐 어쩌고저쩌고 됐으면 그 본인들이 책임질 거예요. 뭐 어떻게 할 거예요?
그때는 싹 사라지겠지, 이제 자기들은.
아우, 참.
이거는 정말 이런 식의 어떤 그 근무, 그 점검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음.
옛날에 뭐 어떤 분이 전화해가지고 뭐 나 누구라고 막 소리 지르면서 하는 거, 그것도 한참 시끄러웠잖아요.
예, 예, 맞아요.
근데 이거 진짜 이거 소방공무원들 참 정말 굴욕적으로 이거 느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참 많이 듭니다.
이게 지금 해명도, 해명을 했는데 이 부위원장이 교수님.
음, 음,
경북 지역 소방의 출동 시간이 전국에서 가장 늦고 여기 지금 상주잖아요.
음, 음,
상주는 그중에서도 더 가장 최하권이라서 이를 점검한 것이다 라고 이제 해명을 했다라고 하는데 이것도 사실은 해명, 해명 저는 꼭 반드시 이렇게 했어야 되는가 <laughs> 싶어요.
음, 음. 글쎄, 이거는 진짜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굉장히 어, 점검을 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 다른 방법이 있잖아요. 그 예하 공무원들이 그 자존심 상하지 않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얼마든지 있잖아요.
있잖아요. 음. 그럼 사실 이거는 사실은 비난?
음,
이건 뭐 잘한다 뭐 이런 게 점검을 하고 이런 목적이라기보다는 이 저는 비난의 목적이 너무 깔려 있다고 보거든요.
음,
너네 되게 못한다며 해놓고 시켜.
음, 음.
그래서 만약에 못해. 그러면 뭐라고 할 거고.
네, 죽었어 이제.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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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느 정도 하면 어, 그래도 적당히 하네. 이렇게 하면서 지금 돌려보낸 거 아니에요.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왜 뭘 위한 점검이냐고요.
그게 이게 정말 음, 잘못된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건 사과하시는 게 맞습니다.
응.
어, 소방공무원 노조한테 아, 우리가 본래 의도했던 거는 그게 아니었는데 우리가 방법 선택을 잘못해가지고 상처를 줬다.
어. 그냥, 예.
어, 그 부분 관련돼서 진심으로 미안하다.
그냥 이렇게.
이러면서 사과하는 게 맞습니다.
맞아요.
사과 안 하고 무슨 계속해서 뭐 상주가 꼴찌했고 옛날에 뭐 저 늦게 해가지고 방, 방수 이거 저 쏘는 시설이 뭐 안 나와가지고 전소되는 그런 사건이 있었다.
못했고, 응. 안 나와서
그래서 이번에 이거 한 거다. 그 우리는 우리가 하는 거는 도정활동의 일환으로서 오로지 지역 주민을 위해서 우리가 이런 거 한 거다.
한 거다.
이런 식으로만 계속 그 또 떠든다면 그건 말 그대로 떠드는 게 아니라 씨부리는 거예요. 그건. 어?
맞아요. 응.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사과할 건 하고 그래야지 깔끔하고 더, 더 도의원스럽고 어른스러운 겁니다.
음, 맞습니다.
예, 소방안전본부 그, 저, 그 해당 공무원들한테 사과하십시오. 진심으로. 어, 우리가 방법을 잘못 선택했다.
음.
그거 좀 생각이 짧았다. 아니 도의원도 생각 짧을 때 있는 거지 뭘 그래.
그렇죠. 맞아요.
어?
그렇지만 우리가 뭐 이렇게, 이렇게 소방공무원들을 이렇게 좀 뭐 속상하게 하거나 그럴 의도는 정말 없었는데 방법이 잘못 선택이 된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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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안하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
양해를 어, 바란다. 미안하다. 그냥 이렇게 하면 끝나는 일인데.
사과라는 거는 진심으로 하면 누구나 순응할 수 있어요.
어, 맞아요. 변명하지 말아야 돼요.
음, 근데 이제 사과라고 하면서 두루뭉실 사과해놓고 이거 사과인지 아닌지도 구분도 안 가게 해놓고 사과했다고 저, 그 말하는 거, 그것도 씨부리는 것들인데 그런 놈들이 너무 많아갖고 우리 사, 우리 사회가 문제.
사과할 때. 자꾸, 응, 얘기하고.
사과는요, 어, 명확하게 담백하게, 예, 무엇을 내가 뭐, 그 딱 자기가 잘못한 거 딱 얘기를 해야 돼요.
담백하게 하면 돼요. 응, 응, 응. 응,
일 번은 내가 이거를 이렇게 했는데 이 부분이 잘못됐다.
응. 잘못됐다.
어, 이렇게 얘기했는데 지가 잘못한 부분은 생략.
미안하다. 말 안 해.
두리뭉실하게 어영병하고 그냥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사과합니다.
그 사과 아니죠.
그건 사과 아닙니다. 그건 장난치는 거예요.
그 사과 아니죠.
장난치는 거.
더요, 더 화나요.
더 열받게 하는 거예요. 그거.
응, 더 화나죠, 그러면.
사과는 진짜 담담하게 깔끔하게 아주 쉽게 잘못한 내용 얘기하고 이 부분 잘못했습니다.
응. 응.
그 다음에 하나 더 추가하면 앞으로는 안 그러겠습니다.
쌈박하게. 응. 안 그렇게 된다. 응.
그거 세 개 하면 돼요.
맞아요.
사과 깔끔하게 할 줄 모르는 놈들 그 비굴한 거예요.
아, 맞아요.
음. 어, 제, 제발 좀 그, 저, 그, 그 경북도 의회의 건설 소방위 소속 그 도의원분들 아니에요. 존경받는 분들, 어르신들이잖아. 어, 좀 어른다운 어떤 그 사후 처리가 기대됩니다.
예, 맞아요.
예, 지켜보겠습니다.
음.
에이, 참.
이게 사람이 실수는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의도가 아니었는데 결과적으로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그러면. 음, 음.
어, 근데 그냥 그렇게 상황이 됐으면 내가 도의적으로든 뭐든 마음의 상처를 주거나 한 부분 있으면 그냥 사과하고 앞으로 안 그러겠다고 하고 원만한 관계로 진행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걸.
음, 음, 음.
아, 참 그렇네요.
지금은 이제 갑질하는 세상이 아니에요.
아닌데요. 큰일 날라고요.
갑질하면 큰일 납니다. 예전에 저 공무원 생활 팔십이 년도 초에 들어와서 제가 그 현직으로 공무원 생활할 때는 뭐 어떻게 보면 그 공직사회에서 그냥 갑질 보고도 의뢰 그러려니 높은 사람들은 갑질의 천국이었었어요. 그 갑질의 천국을 제가 잘 헤쳐나와서 지금 오늘날 이 자리에 있기는 한데, 웃기는 얘기도 하나 해줄까요?
네네. 네.
뭐 내친 김에.
뭔데요? 예. 예.
옛날에는 이제 검문소가 많았어요.
이게 그냥 거리에?
경찰하고 군인하고 그 검문하는 검문소가 많았어요.
예, 예. 예, 예.
모 지역에서 검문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제 전경들이 그때는 있었어요.
예.
경찰 말고 전경.
전경.
이 전경이 검문을 딱 하고 있는데 그 당시에 흔치 않은 세단차가 쫙 오니까 이제 그래도 검문을 해야 되니까 세웠지.
예.
세우니까 앞에 있는 운전기사가 문 탁 열고, 아유, 에이, 의원님이시요, 의원님, 의원님, 의원님이시라고 그러니까 그, 그 이 전경이 의원이라고 그러니까 정형외과 의원이에요, 성형외과 의원이에요, 치과 의원이에요.
뭘 하냐. 응. 예, 예.
어디 의원이세요?
의사 선생님.
물어본 거예요. 걔는 모르니까.
아유, 웃겨.
그 서슬이 시퍼렇던 그, 그, 저, 이, 그, 그 시절의 국회의원인데.
<laughs> 너무 웃긴다.
그, 그러면 참 어떻게 보면 어른스러우면 웃고 넘어갈 일이야.
그렇죠. 뭐, 뭐.
기사도 웃을 일, 뒤에 앉은 의원 나리께서도 아이 자식 귀엽네.
완전 허허, 이렇게 하고.
허허 웃고 야 나 국회의원이야. 그러면 돼, 끝나는 거야.
예, 예, 예.
열이 받았어 둘 다.
왜, 왜 그래?
기사가 이 자식이 국회의원 의원님을 무슨 뭐 정형외과 의원이니 무슨 의원이 묻고 있다고 이놈의 새끼 너 교육을 그렇게밖에 못 받았냐고 그러면서 그 자리에 차 세워놓고 걔는 거기 놔두고 바로 그 경찰서 서장이나 뭐 이런 사람 높은 사람들한테 전화해가지고 의원도 못 알아보게 차남봐도 숙지 안 시키고 의원도 못 알아보게 교육을 시켜서 근무를 내보냈느니 뭐했니 해가지고 경찰서가 발칵 뒤집힌 적이 있어요.
어디다 대고? 어, 어. 음.
그때 난 말단 시절인데 그 얘기를 들었지.
네,
아우 그날 저녁에 소화가 안 되는 거예요. 속이 맨식거려갖고.
그러게요. 국,
아, 진짜 속으로 내가 그때 그랬어요. 저런 거지 같은 새끼가 너 이 새끼 다음 선거 때 봐라 이 새끼.
맞아요.
나도 여기 이 주민이니까 내가, 내가 줄 잡아서 우리 집 식구 한 이십 표 너 이 새끼 절대 안 준다 그래. 근데 진짜 똑, 똑 떨어졌어 그 새끼.
그렇게 하면, 그렇죠. 지역에서.
아, 나 그, 저, 그래서 그 의경아에 혼나고 또 그렇게 한다고 그 높은 놈은 또 그거를 검문소장 직원 불러다 혼내고 특별교육을 시키고 그때부터 또 어, 지역 유지분들 그 저 차남바 적어줘 갖고 다 외우라고 시키고 거지 같은 세월이 있었어요 대한민국이.
그게 뭐 혼날 일이에요? 아,
그 지금 이제 우리나라 정말 괜찮고 투명한 세상이 됐지만 글쎄 또 투명하다고 그건 취소입니다.
아,
투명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직도.
어, 어, 맞아요.
어, 근데 하여튼 그런 세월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 그래서 의원만 하면 나 자꾸 그 생각이 나.
<laughs> 정형외.
그 정형외과 의원인지 <laughs> 어디 의원인지.
아니, 그 얼마나 순수한 질문이에요.
그러니까 전경이 전경이 뭘 알아.
어, 어.
저 전투경찰이.
어린 친구가. 예, 예.
그런 세월도 있었습니다. 예.
아이고, 못 살아. 근데,
이제 그런 갑질 시절도 있었는데. 예.
근데 갑질은 진짜 없어지긴 해야 돼요. 아니, 그리고 특히나 이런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이게, 아니, 이게 왜 자기네들이 갑질을 할 지위고 입장인 거예요?
음, 음. 나 웃기는 거지.
어,
국회의원이고 뭐, 뭐, 뭐고 공무원들이고 사실은 나라 일, 국민들 위해서 일 잘하라고 뽑아놓는 거 아니에요, 다.
음, 음. 그 내가 맨날 얘기하지만 내가 한미 합동수사본부 씨아이디 파견 나가서 미군 수사관들하고 제가 한 삼 년 그 어, 미군 부대 내에서 합동수사를 했었어요.
네. 네.
그 이제 정문을 들어올 때 거기에 쓰리스타가 사령관인데 사령관도 밑에다가 차 밑에 거울 부착해갖고 다 살펴봅니다.
음. 음.
트렁크 다 열어보고.
차별 없이 똑같이 그냥.
그 부대의 대장이에요.
<laughs> 예, 예, 예.
별 세 개짜리. 정말 말 그대로 뭐 우리나라 뭐 누구 얘기하더만 우리나라 똥별이라고.
하늘의 별. 응.
근데 거긴 진짜 별이거든요. 그 진짜 그 별들 그 세 개 번쩍번쩍 다른 사람도 트렁크까지 다 열어서 저 헌병 그 저 짝대기 두 개 다는 일 등병, 이 등병이 다 검사해요.
네.
그런데 기꺼이 응해줍니다.
그러니까요. 그게 맞죠.
우리나라는 저 전방 오백 미터부터 저 부동자세를 서가지고 얼마나 큰 소리로 충성을 외칠 건지 그거 준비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요.
검문은 고사하고.
그러니까.
어, 이런 부분 등등 고쳐야 돼요.
고쳐야 돼요. 맞아요.
음, 진짜 뜯어 고쳐야 될 것들이 많아요.
예, 예. 진짜. 맞, 맞습니다.